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실적 보고하겠습니다. 삼성계좌 작년 1월 1일부터 2월 2일까지 2월 15일, 2월 28일, 8월 2일, 8월 14일, 9월 5일, 9월 11일, 9월 12일, 9월 18일, 9월 20, 9월 22, 12월 26, 24년 1월 3일, 1월 4일, 1월 9일, 1월 22, 1월 26, 2월 2, 2월 15, 2월 27, 2월 28, 6월 19, 6월 27, 7월 11일, 7월 12, 7월 16, 10월 8일, 11월 15일. 오늘 11월 20일입니다. 오늘 드림어스컴퍼니 손실률 57.50%, 손실금액 1485만 9천원입니다. 작년에 삼성계좌로 2월달에 몰빵을 하여서 손실이 이렇게 크게 났습니다. 드림어스 컴퍼니는 아시는 대로 SK그룹 계열사입니다. 근데 업황이 악화되면서 그런 쪽으로 바보처럼 갖고 있다가 이렇게 쫄딱 망했습니다. 드림어스컴퍼니 14859244, 14859244, 57.50, 57.50 손실 맞죠? 평단가가 3,904원입니다. 작년 2월달 샀는데 이 가격을 작년 2월달, 7월달, 9월달 세 번 다 넘겼습니다. 그러나 욕심 때문에 대박을 노리고 팔지 않고 있다가 이렇게 쫄딱 망했습니다. 말 그대로 폭망했습니다. 올해 1월달인가 2월달인가 딱 4,000원 딱 찍었을 때, 4,000원 딱 찍었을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팔았으면 그냥 본전은 했을 건데 바보처럼 이렇게 갖고 있다가 할 수 없이 주식담보대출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팔았습니다. 이렇게 쫄딱 망했습니다. 자, 14859244 드림어스컴퍼니, 14859244 드림어스컴퍼니 맞고요. 자, 누적 손실 보겠습니다. 1월 20일부터 11월 20일까지, 1월 20일부터 11월 20일까지, 10650244 손실, 10650244 손실, 10650244 손실 맞죠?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고 이거 빼니까 20928076 수익으로 확 줄었습니다. 11월 14일 날 15일 날 300만 손실하고 오늘 1500만 손실하고 총 1800만원 날렸습니다. 현재 이 실적보고가 엄청난 후폭풍을 일으킬 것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투명하게 공개하기 위해서 공개합니다. 감사합니다.